달님다육입니다. 오늘은 얘를 데리고 나왔어요. 그래도 여러분 여전히 예쁩니다. 예쁜 걸 누가 모르나요? 네, 예쁘다는 말로는 또 안되고 얘 나름대로의 레오파드 실버인데요. 독특함이 많아요, 여러분. 그래서 실선, 녹, 금, 또 입장, 또 이 아이 또 후발성 강한 성격, 그리고 이제 곧 가을이잖아요, 여러분. 가을 입에 뭐 달았어요. 달님이 빨리 가기를 바라면서 여러분이 가을 되면 유난히 더 빛나고 붉고 화려하고 제 색깔을 온전히 다 드러내는 레오파드 실버를 여러분 오늘 자구 달린 아이도 데리고 나왔고요. 또 온 한 몸이지만 또 환엽도 있고 다양하게 데리고 왔어요. 같은 아이가 없습니다. 모양이 입장에서도 약간 환엽과 세엽이 나눠지지만 금과 녹에서도 뚜렷하게 차이를 보이는 레오파드 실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이 아이가 조금 독특하게 나오는 것 같아서 제가 첫 번째 아이로 이렇게 도입부에 찍어봤어요. 판매되는 아이 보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군데군데 오목조목 모아놨어요. 이 아이는 레오파드 실버 금무지예요. 아, 금이 없어요, 달님. 네, 무지인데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금에서도 이 엄마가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지금은 아직까지는 엄마 닮을 생각을 전혀 안 합니다. 그래서 금무지가 무지에서도 이제 금이 나온다는 거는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데, 레오파드는 제가 본 바에 의하면 거의 나온 것 같아요, 후발로. 그래서 지금은 뭐 금무지의 성격을 띠고 있지만 이 아이 커팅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튼튼합니다. 짱짱해요. 그래서 실뿌리 내리셔서 한번 키워보시면 혹시 아나요? 후발로 너무나 화려한 아이가 나올지 모르니까 사이즈는 조금씩 아이들 차이를 두고 있지만 가격 대비로 선별해서 이렇게 같이 가는 아이로 레오파드 실버 커팅한 아이, 뿌리 없는 아이 무지예요. 지금은 이 아이가 가고 또 <laughs> 제이드 스타입니다. 이렇게 잎꽂이 했는 아이들 금으로 이두 아이만 골라야 되네. 그러니까 이 두 아이가 레오파드 실버와 함께 여러분에게 따라갑니다.
사이즈는 약간씩은 차이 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래도 지금은 무지지만 다 무지에서 후발이 나온다고 하니 안 나오면 어떡하지? 자, 시기가 틀립니다. 나오는 시기는 키워도 키워도 안 나와야 하다가 한번 적심해서 위에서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 자구에서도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 레오파드 실버 무지 데리고 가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7아이 데리고 왔으니까요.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보러 갈까요? 보세요. 얘는 이렇게 아직은 금이 안 보여요. 그런데 또 이렇게 차츰 차츰 모습을 드러내는 경우가 있고 또 적심을 해서 둘 다 무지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둘 다 너무나 예쁜 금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리는 미학을 배우게 되는 금다육입니다. 요 아이가 요 아이보다 더 화려하게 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의 시점으로는 요 아이가 더 좋잖아요. 하지만 두 아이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는 아무도 모른답니다. 그게 금다육을 키우는 또 하나의 매력이 아닐까 싶은데요. 마지막으로 생각났는데 가끔 가다가 뭐 그래도 이제 금을 입문하신 지 경험이 많이 없으시는 분들은 그걸 여쭤봐요. 달님 적심도 하실 줄 알고요. 자구도 나올 때마다 사이즈에 따라서 큰언니, 둘째 언니 이렇게 하나하나 분리시켜 주는 건 아는데 언제까지 엄마 입장을 놔둬야 되냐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구를 다 땄는데 엄마 몸은 생명을 다 한 건가요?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엄마 몸이 건강하면 놔두세요. 놔두면 나오나요? 이렇게 여쭤보면 나오더라고요. 다 100% 확실한 거는 항상 인생이나 식물이나 100% 확신은 없지만 엄마 몸이 건강하면은 굳이 뽑아서 뭐 생명이 다 했다고 뽑아서 없앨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놔두시면 어디에서든 뿜뿜 뿜뿜 나오는 경우를 봤기 때문에 그냥 이제 자구를 큰 아이들이 나와서 지금 현 시점에서 다 독립을 시켜서 자구가 없더라도 이 엄마 몸이 튼튼하다면, 그래서 이제 적심할 때 기준을 너무 밑에 장수를 너무 이래 청을 많이 안 두는 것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청이 조금 있으면 또 그 청이 있는 만큼 위에 윗머리가 약간 사이즈가 있다면 밑에 청을 좀 두셔서 하나 나가고 또 독립하고 다 독립했는데도 또 어디선가 아이가 나오고, 네, 이 아이의 생명은 끝이 없어요. 수명이 계속 아이들까지 이어지더라고요. 엄마 몸이 건강하다면 놔두시기 바랍니다. 장소가 충분하다면 말이죠. 자, 81번부터 가겠습니다. 레오파드 실버예요. 가격 5만원이고요. 이 아이와 함께 레오파드 실버 금무지 커팅한 아이, 그리고 제드스타 잇꽂이 같이 갑니다.
잎장 하나하나 보자고요. 그죠? 빛이 나요. 이렇게 빛나기 어렵습니다. 레오파드 실버라고 다 빛이 광채가 나는 게 아니고, 왜 우리도 사람도 그렇잖아요. 얼굴에서 빛이 나는 사람, 얼굴이 좀 안 돼 보이는 사람, 모든 게 건강과 직결되고요. 그 아이가 갖추고 있는 아름다움, 그 끝까지 금과 녹이 가져가는 그 힘과 직결됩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레오파드 실버 가격 5만원인데요. 살짝 5.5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81번 아이랍니다. 1번 아이로 가겠습니다. 항공사진 보여드리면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어요. 자, 한 바퀴 돌아서 측면으로 뒷입장으로 이동을 하면서 가격 6만원이고요. 사이즈보다는 아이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그 매력을 보시기 바랍니다. 레오파드 실버 6만원 되는 아이 잘 커요. 뭐 여러 금다육이 그렇지만은 레오파드 실버 너무 커서 문제일 정도로 잘 큽니다. 달님 잘 안 크던데요. 그러면 환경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잘 크는 아이에 속합니다. 5.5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 82번 6만원 되겠습니다. 잘 크더라고요. 지금의 모습이 아이들 전부가 아니라는 거는 뭐 금을 키워보시든 아니면 직접 키워보시진 않았지만 여러 유튜브의 매체를 통해서 충분히 아실 거예요. 어렸을 때는 그냥 녹이 조금 있고 뚜렷한 선이 보이지 않았는데 커가면서 보입니다. 이렇게 또 어떻게 변할지, 속립장에서 나오는 모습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정말 단 한 번도 같은 얼굴을 유지하지 않는 팜므파탈이에요. 매력적인 아이 실버랍니다. 한번 아이로 갑니다. 가격 7만원이고요. 오동통한 살이 속립장 뚜렷하죠. 그리고 나머지 아랫입장까지 환엽으로 된 아이. 그분은 이제 어느 정도 다육이를 좀 경험이 있으신데 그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달님, 한엽으로 된 아이는 계속 한엽으로 자라나요? 세엽으로 된 아이는 계속 세엽으로 자라나요? 수시로 바뀝니다. 그래요. 한엽성이 있다가 세력에 의해서 또 커가면서 입장이 가늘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렸을 때는 약간 세엽으로 보였는데 또 키우면서 어떻게 변하는지는 몰라요. 이 아이의 엄마는 세엽이었답니다. 또 이렇게 통통하니 나온 아이 보면 여러분 너무나 귀엽죠? 한엽을 너무나 좋아하시는 우리 팬분들. <laughs> 6cm에서 6.5 정도 사이즈 나는 한엽 레오파드 실버입니다.
가격 7만원 되고요. 작지만 색깔이 화려합니다. 4번 아이로 여러분 소개해 드릴게요. 활착 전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러면 뿌리가 아직 튼튼이 아니라는 말인데 나는 뿌리가 크고 짱짱한 게 좋은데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자, 활착 전이라도 이 아이가 예쁘면, 금이 아름다우면 또 데리고 가셔도 돼요. 수분은 빠져 있어서 약간 붉은 기운이 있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가격은 8만원 되고요. 뭐 이 정도는 실뿌리도 아니에요, 여러분. 뿌리 튼튼이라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심으시고 수분이 공급이 되면은 쫙 활착이 되어서 아이의 제 모습이 쑥쑥 크죠. 커팅하고 나서 실뿌리 나는 기간은 아이마다 환경마다 계절마다 틀리고요. 또 실뿌리 이 정도 있는 상태에서 활착해서 커가는 속도는 기존에 뿌리 있는 아이하고 뒤지지는 않아요, 여러분. 아이가 가지고 있는 힘이 있다면 오히려 더 빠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84번이고요. 금이 예뻤는 아이라서 지금은 제 모습을 조금 감추고 있는데 너무나 예쁜 아이라서 소개해드립니다. 84번 레오파드 실버. 실버라고 이름이 붙었을 때는 레오파드와 구분이 뚜렷하게 되죠. 8cm. 가격 8만원 되겠습니다. 예뻐요, 여러분. 뿌리 이 정도면 튼튼으로 들어갑니다. 입니다. 레오파드 실버고요. 같은 얼굴은 아니지만 조금씩 조금씩 다른 아이와 입장에서는 조금 차이 나요, 여러분. 근데 이제 금이다 보니까 크기보다는 금으로만 평가를 하는데요. 예쁜 모습이어서 조금은 그래도 100% 활착은 안 했지만 뿌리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이 그대로 있는 보여지는 모습으로 여러분 85번입니다. 가격 8만원이고요. 수분이 조금 빠지면 좀 붉은 기운이 돌죠. 8cm 되는 아이 또 수분 들어가도 아이가 가지고 있는 그 고유한 매력이 있어요. 빨주노초 파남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유난히 좋아하는 레오파드 실버입니다. 가을에 이 아이 보시면요. 그래요. <laughs> 85번 되겠습니다. 번입니다. 레오파드 실버고요. 같은 얼굴은 아니지만 조금씩 조금씩 다른 아이와 입장에서는 조금 차이 나요, 여러분. 근데 이제 금이다 보니까 크기보다는 금으로만 평가를 하는데요. 예쁜 모습이어서 조금은 그래도 100% 활착은 안 했지만 뿌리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이 그대로 있는 보여지는 모습으로 여러분 85번입니다. 가격 8만원이고요.
수분이 조금 빠지면 좀 붉은 기운이 돌죠. 8cm 되는 아이, 또 수분 들어가도 아이가 가지고 있는 그 고유한 매력이 있어요. 빨주노초 파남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유난히 좋아하는 레오파드 실버입니다. 가을에 이 아이 보시면요, 그래요. <laughs> 85번 되겠습니다. 자구 아이들만 있는 아이도 두 아이를 데리고 났어요. 레오파드 실버 적심하고 이렇게 자구가 하나 예쁘죠. 둘, 어릴 때부터 제 색깔을 완전히 드러냅니다. 엄마처럼, 엄마보다 더 화려한 것 같은데요. 어떨 때는 엄마보다 더 금이 좋은 경우도 있고, 아유, 엄마보다 못한 금이 있지만 지금의 모습으로는 알 수가 없는 너. 자, 두 아이가 나란히 크기도 비슷하고요. 금도 좋은 것 같아요. 이 몸통 엄마까지 갑니다. 그래서 엄마도 크고 아이도 크고, 하나 분리할 때마다 또 어디서 어떻게 자구들이 계속 나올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86번입니다. 이두. 작기 때문에, 아이들이 작기 때문에 5만원에 선물 두 아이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9cm 되는 아이, 엄마 몸통까지의 크기입니다. 애기도 궁금할 것 같은데 애기는 한 2.5 정도 사이즈 나오네요. 86번 레오파드 실버 자구 2두입니다. 7번으로 갈게요. 요 아이 4두입니다. 숨어 있어요. 찾느라고 욕받습니다. <laughs> 가격 5만원이고요. 자구는 훨씬 많은데 가격이 같네. 사이즈 또 금, 엄마의 가지고 있는 또 금과 녹의 상태 모두가 고려가 되어서 가격이 책정돼요. 이 정도면 뭐 내 아이 다 금이 다 있죠, 여러분. 애기 때부터. 자, 3두 눈에 보이는 아이하고 너무 작아서 얘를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랬는데 요 마지막에 숨어있는 아이, 언니들이 독립해야지 숨통을 트일 것 같다. 자, 사두 가격 5만원에 금 다 들어있더라고요. 내 아이다. 자구입니다. 엄마까지 몸통으로 그대로 가는데 엄마 사이즈 중요하니까 한 7cm 돼요. 엄마 양분을 그대로 먹고 자랍니다. 하나하나 독립할 때마다 나머지 아이들이 그 사랑을 독차지하기 때문에 또 속도가 빨라지죠. 나눠 먹는 것보다는 혼자 사랑을 차지하는 게 아무래도 빨라요, 여러분. 87번 마지막 아이로 준비한 레오파드 실버 자구 사두입니다. 가격 5만원에 여러분 득템할 수 있는 기회 마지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구가 사두여도 자구가 이두여도 물론 자구의 숫자는 중요해요. 그죠? 그런데 뿌리가 있는 상태에서 아니면은 또 자구의 크기에 따라서 또 실력이 있다면 전혀 또 상관 안 합니다. 그죠? 뭐 자꾸 조그만한 걸부터 시작하는 사람이 더 빠를 수가 있어요. 뿌리 있는 아이보다. 그 모든 것은 현재 시점이 아니라 여러분의 사랑과 노하우와 환경이 달려 있습니다. 레오파드 실버 오늘 그래도 조금 가격을 낮췄는데 거기에다가 요 두 아이가 갑니다. 금이 없잖아요, 달님. 네, 금이 없어요. 지금으로 봐서는. 근데 금이 나올 것 같은, 금에서 똑똑똑똑 따낸 이렇게 말이에요. 금에서 따낸 커팅한 아이, 뿌리 없는 아이들 가격 대비로 사이즈 선정해서 가고요. 이것만 해도 여러분 후발성이기 때문에 좋은데 또 요 하나의 제이드스타 잇꽂이 이두 금으로 두 아이가 함께 나란히 실버와 함께 따라갑니다. 웬만하면 혼자 보내는데 외로울까봐 항상 동물을 끼워주는 달님이 넉넉한 마음만큼 여러분에게 그대로 전해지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레오파드 실버로 여러분의 만족을 드렸으면 하는 마음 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있어도 데리고 가서 키워보시고 없으면 당연히 데리고 가서 키워보세요. 같은 아이가 전혀 없습니다. 정말 다채롭게 나와요, 실버는. 거기에다가 또 이렇게도 나오고 강한 녹을 낀 아이도 나오고, 실버는 영원히 화려해서 그런가 봐요, 여러분. 레오파드나 레오파드 실버나 뭐 스타부스나 플라멩고나 가을에 전령사답게 화려해요. 이 가을 아직은 아니지만 레오파드 실버로 충분한 행복을 느끼시기 바라면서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안녕히 계시고요. 다음에는 어떤 아이를 데리고 여러분을 찾아뵐까요? 늘 고심하는 달님입니다. 행복하세요, 여러분.